자, 어머니의 집 붉은 숲 한번 가봅시다. 요즘 발전기가 워낙 빨라서 이런 안 좋은 살인마는 좀 많이 힘들긴 해요, 사실. 아, 내가 고통받았지. 아, 일단 봉인에 들어가야겠는데? 자, 여기다 덫 하나 깔고, 여기다 하나 깔고. 지금 빨리 견제 가야 되거든요, 우리가. 토템 해제, 해체, 토템 여기 있다. 나이스. 아, 한 대 맞고 이렇게 판자 내려준 거 완전 thank you. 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 곧 끝날 거예요. 죽어라, 이 사탄아! 후아! 뒤에 많이 돌았네. 자, 일단 원감으로 박살 내고요. 양쪽, 어, 너무 가까운 데서 돌렸는데? 고맙게? 그러면 견제하기가 너무 좋지, 우리 입장에서. 어, 여기 발전기도 돌리고, 여기도 돌리고. Thank you지. 아, 저기서 얘 눈치 보고 있어요. 이러면 발전기 두 개 부수면서 잠식 가져가는 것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혹시 모르니까 덫을 좀 깔아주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너만 바라봐. <laughs> 근데 칼찌 있어가지고 칼찌 한번 맞아야겠는데? 괜찮아요? 어, 많이 놀랬죠. 자, 발전기 이 정도면 현재 충분히 잘해줬어요. 다인큐니? 왜 이렇게 커버쳐? 이럴 때 공속 있으면 좋은데. 자, 자동덧, 자동덫에, 자동덫이라서 덫이 알아서 활성화돼요. 덫 쪽으로 모이면 잡겠다. 자, 오른쪽 와라. 아, 왼쪽 왔다, 씨.
어차피 메인은 너가 아니거든. 자, 빨리 걸고 저기로 뛰었구나. 저 흔적을 빨리 따라가야 돼요. 지워지기 전에. 아, 다 지워진다. 일단 원, 발전기 견제를 해야 되니까. 어, 이거 잡겠는데? 그 다음에 저 발전기 발로 차고 또 원감 들어가면 되겠다. 어? 뭐야. 자, 아오지가 제발. 아, 아오지가 아니다. 저 위에 하나. 아, 뭐야. 덧 밟았네. 자, 한방덫이라서 덫을 밟게 되면 지렁이가 됩니다. 지금 생존자 엘로디만 살아있거든요. 아이고야. <laughs> 어, 이거 올킬 나버렸네요. 예. 쉽죠? 어, 뭐야, 엘로디 한방덫인데 어떻게 일어났지? 아, 아, 아니다. 불굴이다. 제인 로메로. 아, 내가 착각했다, 순간. 자, 일단 눕고. 아유, 이게 웬 떡이야. 자, 우리 끝까지 갑니다. 절망적이죠. 사실 덕후 굉장히 연약한 살인마인데 한방덧, 한방덧 때문에 이런 변수가 나오고 생존자는 무너졌습니다. 어, 뭐야? 아, 호재! 아, 저 호재 때문에 일어났구나. 아, 불굴이 아니라 호재다. 아, 맞아. 호재가 있었다. 아, 맞다. 얘가 호재를 설치했잖아. 아, 순간 착각했네. 어, 얘 호락호락하게 안 끝나네. 자, 틈틈이 덫을 계속 세팅해주고 깔아주고 그래야 됩니다. 음, 아이씨, 이것 때문에. 이것 때문에 망했어. 아.
자, 더 깔고. 생존자들 많이 당황했을 겁니다. 어, 게임 이대로 끝나나. 호재 아니었, 이건 제인이 캐리했다. 자, 구할각 잡고 있죠. 대신 걸리더라도 구하는 게 나아요, 지금. 인원 주는 것보다 나으니까. 자, 이제 튀어나올 준비하겠는데. 자, <laughs> 너무 불쌍하다. 제인 너무 불쌍한 거 아닌가요, 여러분들? 어, 너무 안타깝게 죽었는데. 자, 숨고. 놀랬어? 시. 자, 빨리 잡아서 폭발 터트려야 됩니다. 자, 더 밟고. 오, 더 안 밟네. 자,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. 길고 짧은 건 대바하지 않은 법. 얘, 얘 처음 걸리고, 여기도 이제 봉인을 해야겠죠? 자, 여기다가 덫 하나 깔고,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기 생존자 하나 뛰어다니죠. 덫 회수하고. 그리고, 이게 웬 똑이야? 아니, 나 덫 주우러 다니는데 생존자가 나타나네? 개꿀. 창문으로밖에 못 도망다니게 여기까지 막아주고요. 자동 덫이라서 한번 세팅하면은 무력화돼도 다시 또 활성화됩니다. 그래, 소원대로 너부터 죽여줄게.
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 땡땡땡. 어? 아, 준비성 좋아요. 칼찌도 있네? 이 녀석? 어? 칼찌도 있어? 자, 여기 덫이 좀 많아요. 아, 이게 다, 덫을 다 봤나 보다. 계속 어그로 끌려서 안 되는데. 야. 자, 인원 정리해야 돼요, 빨리. 오래 끌리면 안 돼요. 자, 결국에 구석으로 몰리고 이 생존자는 잡히게 됩니다. 뭐야? 방금 왜 안 맞아? 자, 따당이 나올까봐 저도 내심 겁나요, 지금. 아유, 다행이다. 원감 들어왔다. 자, 일단 이 두 개는 안 켜졌고 저 끝에랑 끝에만 체크를 해주면 되겠다. 저기는 백 퍼센트입니다. 돌리다 빠져나갔고, 쟤가 걸리면 맞아. 쟤 잡으면 죽거든요? 쟤부터 잡아야겠다. 저기 발전기를 한번 봐야겠어. 여기도 안 돌렸네. 저기 뭐 하세요? <laughs> 아, 순식간에 잡아버렸네, 이거는. 심리전을 제가 다 이겨버렸네요. 음, 운이 좋았죠, 여러분들? 자, 갈 사람 가고, 나갈 사람 나가고. 자, 어느새 인원은 줄어버렸습니다. 아, 인원이 확 줄어버렸네. 자, 발전기를 돌린다고 뭐 지금 되는 상황도 아닙니다.
자, 우리 그냥 가면서 발로 한번 딱 차고, 자, 덜 하나 챙겨주고 생존자 구석으로 갔거든요. 여기다 이제 후반전 준비해줘야 되니까 더 세팅해줘요. 개구 닫는 순간 아예 탈출 자체를 못하게끔. 괜찮아요? 많이 놀랬죠? 이제 곧 끝나요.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. 구석을 너무 좋아하는데? 자, 생존자 오라 걸렸습니다. 폭발 퍽이 적용돼서 제가 발로 찬 발전기는 이제 폭발이 적용됩니다. 노란 발전기 바뀌는데 상호작용 생존자가 있을 경우 그때 제가 누군가를 지렁이를 만들면 폭발과 동시에 생존자의 오라가 십이 초 동안 보여요. 음. 폭발 터지는 순간 상호작용한 생존자는 십이 초 동안 오라가 노출됩니다. 그래서 방금 보였던 거고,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이제 숨고뿐만 아니라 방어퍽 겸 오라퍽도 되는 폭발을 우리는 끼고 있죠. 나 혼자 심리전 하시네 또. 언제 때릴지 모르니까 두려워서 대화를 쓴 겁니다. 자, 덕구로 올킬하는 게 사실 좀 어려운데, 얘가 약한 살인마라 어 진짜로 이게 마음처럼 막 올킬이 안 나와요. 운이 제법 좋았다고 저는 생각해요. 어? 레베카 살았다. 쉣. 자만했다. 아씨, 큰일 났네. 씨? 개구 어디 있어? 나 올센! 희망 없어요, 이제. <laughs> 절망밖에 없습니다, 저 생존자. 가자.
아, 이 생존자가 구석으로 간 이유가 말퍽이 있네요. 어, wiggle 게이지가 많이 차오르거든요. 그래서 그러구나. 오! 슬리퍼까지 있는 것 같은데요? 말퍽만 있는 게 아니라? 슬리퍼까지 있어서 지렁이 때 치료한, 어, 포기해. 지, 지렁이 때 치료 게이지를 전환할 수 있어요. wiggle 게이지로. 절반이 줄어듭니다. 그래요, 예. 맞아, 맞아. 직처가 있었지. 근데 이 패치는 잘했습니다. 마지막 생존자 직처 패치. 오, 좋아요. 덕구로 이렇게 all kill하는 게 쉽진 않은데 운이 좋게 우리가 또 all kill 했습니다. 맞네. 슬리퍼 뒤집기란 퍽. 예, 슬리퍼 있고요. 회복 진행도를 몸부림 진행, 진행으로 바꿀 수 있고, 뒤끝는 화, 이게 말퍽인데 그래서 빨리 된 겁니다. 레베카는 불굴이 애시당초 있었네. 잘했습니다. 예. 다음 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